어, 지방을 다녀보면 그 개인 자영업이 그러면 나가서 사는 게 편할까요? 주문하는 게 편할까요? 당연히 주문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지금 대단지 신축으로 지어놓은 외곽 신도시를 가게 되면 그 지하철역이랑 그 대단지 상권을 이루고 있는 몇 개 지역을 빼고는 사회 초년생이 정말 좋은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부부 합산으로 뭐 연봉을 이억 정도 받는다고 하면 판교가 제이의 강남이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렇게 중앙이 점점 점점 힘이 강해지면 집값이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집값을 못 버티는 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연계되는 라인으로 해서 외곽으로 나가시겠죠. 그리고 이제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되게 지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동산의 가장 큰 변화를 만든 게 쿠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쿠팡이라고 생각을 하냐면 어, 지방을 다녀보면 그 개인 자영업이 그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멸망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무슨 얘기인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집 밖으로 나가서 뭐 마트 아니면 뭐 식료품점, 고깃집, 야채 가게에 가서 물건을 샀어요. 그래서 단지 내 상가를 분양을 받아서 월세를 받아 생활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쿠팡은 문자 막 이렇게 하나 보내서 주문하면 뭐 저녁에도 오고 새벽에도 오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오잖아요. 그러면 나가서 사는 게 편할까요? 주문하는 게 편할까요? 당연히 주문하는 게 편해요. 그러면 진짜 핵심으로 사람이 모이는 상권이 아닌 이상 동네 상권이나 아파트 단지 내 상권들이 다 멸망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단지 신축으로 지어놓은 외곽 신도시를 가게 되면 그 지하철역이랑 그 대단지 상권을 이루고 있는 몇 개 지역을 빼고는 모든 상가가 다, 멸, 다 공실이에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게 되면 결국에 사람들의 수요가 주택으로밖에 몰릴 수가 없거든요. 상업용 부동산이 아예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열차가 빨라지고 외곽으로 몰리고 이런 상황들은 결국 중앙의 집값을 더 높게 만들 거고, 그 집값을 버티지 못하는 분들은 다 외곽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만약에 서울의 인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라고 여쭤보시면 줄어들 겁니다. 지금보다 줄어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기도 서울 전체 인구는 늘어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서울의 핵심지 아파트를 가지는 게 이제 진짜 홍콩이나 뭐 싱가포르 같은 나라처럼 하나의 권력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이제 뭐 접근을 일반인들이 아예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지금 집 구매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돌아다녀 보시고, 이제 집을 봤을 때 아이를 키울 수 있을 정도의 환경이 된다고 하시면 저는 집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단 뭐 외곽에 있는 몇 기 신도시나 이런 것들에 대한 희망 가지시지 말고요. 진짜 이, 삼, 오, 칠, 구에 붙어있는 핵심 노선 안으로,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은 지금 뭐 사회 초년생이 정말 좋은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부부 합산으로 뭐 연봉을 이억 정도 받는다고 하면 어 두 친구 합쳐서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천만 원에서 천이백 정도를 받을 텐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아기를 가진 거예요. 그럼 아기도 키우고 뭐 이제 둘이 맞벌이 하니까 베이비시터도 써야 되고 뭐 이렇게 하면 월급의 절반은 생활비로 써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한 육백만 원이 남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당장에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사니까 월세를 살아야 되니까 뭐 아파트 월세를 얻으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내야 될 거고, 이 친구들이 연봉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정말 노력해서 모아서 맥시멈으로 노력해야 뭐 한 오백에서 육백? 그러면 육백만 원씩 일 년 모으면 뭐 한 칠, 팔, 팔천? 그럼 이 친구들은 진짜 영끌해서 모으는데도 이 년이 넘게 걸려야 이억이 넘는 돈을 모을 테고, 그렇게 또 대출을 받아서 기다리는 동안에 서울 집값이 올라가면 실제로 못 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핵심지에 대한 이런 수요들이 계속 몰리면서 인플레로 집값이 날아가기 시작하면 서울에 뭐 괜찮은 단지에 있는 집값들에 대해서는 웬만큼 연봉을 받아서는 아예 접근이 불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경희궁 자이가 그 주변이 되게 막 깨끗하게 되어 있고 아니고 경희궁 자이가 예쁘고 쾌적한 거거든요. 왜냐면 그 주변은 다 구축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북에서 막 이십몇 억씩 막 찍으면서 계속 집값이 치고 올라가는 이유는 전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왜? 그 주변에 뭐 그런 대사관이나 아니면 유명한 기업에 뭐 있는 분들이 직주 근접으로 살기를 너무 원하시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학교도 가깝고 또 광화문 접근성이 나오니까 그 직장 수요를 다 빨아들이는 거죠. 저는 그거의 단적인 예가 서울역 센트럴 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서울역 센트럴 자이가 지금 하자가 되게 많은 아파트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구평이 이십억이에요. 이십억. 그러니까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지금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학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직주 근접, 왜 아이를 안 낳으니까. 아이를 안 낳고 내가 사는 게 편해야 되는데 그런 효율성이 나오는 아파트들의 가격이 계속 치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개별적으로 그런 단지들을 좀 찾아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북한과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지금 이제 뭐 전쟁 관련된 동영상들도 많이 찾아봤는데 어차피 전쟁이나 하면 뭐 하루 안에 다 끝납니다. 그래서 뭐 그거랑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제 북쪽에 있는 경기 북부 쪽이 안 되는 이유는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사람은 내가 사는 집에서 새 거가 바로 옆에 생기면 새 거에 관심이 가지 기존에 있던 거에 대해서 관심이 안 가거든요. 근데 그 새 거가 안 생기고 지금 딱 만들어진 거에서 계속 좋은 걸 골라야 되면 그걸 가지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돈을 쓰고 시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한강 아래, 그러니까 강남을 포함해서 뭐 분당, 뭐 그 외 뭐 판교, 뭐 아니면 그 외 기타 도시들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집을 지을 땅이 없어요. 그거를 새로 때려 부시지 않으면 새 집을 못 지으니까 이제 그런 가격 상승이 계속 일어나는 건데, 뭐 김포, 파주, 뭐 그 다음에 그 외 기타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뭐 검단까지요. 검단까지 왜 안 되냐면 이 집이 낡았잖아요. 그러면 건설사 입장에서 아파트를 때려 부시고 새로 짓는 게 좋을까요? 빈 땅을 그냥 매입해가지고 새로 아파트를 짓는 게 훨씬 이득일까요? 당연히 빈 땅을 사서 아파트를 짓는 게 이득이에요. 근데 경기 북부는 그런 빈 땅들이 너무 많아요. 흔히 말해서 논밭 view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지역은 투자하시면 필패하는 거예요. 필패. 그 단적인 예가 저는 고덕 신도시라고 생각해요. 평택 지제가 막 반도체 단지도 있고 삼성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평택 지제역에 에스알티 타고 내리셔가지고 왼쪽으로 딱 보시게 되면 이제 오른쪽은 지제역에서 이제 거주 주거단지로 되어 있고 왼쪽은 산업단지거든요. 고덕 신도시로 들어가는 초입에 거기에 진짜 근로자들이 막 개미떼처럼 쏟아져 나오고 정말 심할 때는 홍수난 것처럼 막 사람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평택이 집값이 계속 떨어지잖아요. 왜? 고덕 신도시를 가보면 진짜 벌판이거든요. 뭐 옛날에는 뭐 장화 신고 들어가가지고 뭐 구두 신고 나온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제 내 신분증이 어디에 살고 내가 뭘 하고 있는지가 핸드폰이랑 미디어로 만천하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뭐 예전처럼 정보가 폐쇄적이지도 않고 다 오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새 것을 계속 지어서 확장성이 있는 곳은 폐쇄적 정보력이나 가격 파워가 안 나오기 때문에 희망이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경기 북부나 아니면 경기도 아래쪽에 확장성이 많은 도시는 함부로 들어가시면 필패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판교가 제이의 강남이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저는 늘 얘기 드리는 것처럼 돈을 쓰는 크기를 봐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판교의 현대백화점이 신세계 강남을 못 넘어가요. 사람들이 돈을 쓰는 그 사이즈가 다른 거고 이제 이런 거죠. 어, 만약에 네이버나 뭐 카카오가 미국처럼 막 아마존 뭐 아니면 애플 뭐 엔비디아처럼 삼성, 현대, 에스케이를 능가하는 기업이 되면 판교가 판교 강, 집값이 강남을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안 되잖아요. 그러면 판교는 절대 제이의 강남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지금 판교의 특정 단지들이 뭐 되게 좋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돈이면 강남 갈 것 같습니다. 뭐 단적인 예로 뭐 판교의 대장급 아파트들이 지금 팔사 기준으로 뭐 이십팔억 뭐 이 정도 하는데 그 돈이면 뭐 역삼, 대치, 뭐 개포 쪽에 평수를 조금 조절, 조절하든지 아니면 연식을 조금 조절하면 그 가격으로 갈 수 있는 아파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저는 거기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판교가 좋기는 하나 한계가 분명한 곳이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상권의 사이즈나 뭐 아이를 키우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나 앞으로의 향후 전망성을 봤을 때 똑같은 가격이면 판교 갈 거냐 강남 갈 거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강남 간다고 확신합니다.